일단은 실장, 실장만 한번 하자. 일단 이거부터 쓰자. 스텝 오까지 달려! 허. 와, 씨. 자, 십 회 뽑기 이제 삼성 이상 사도 한 명 확정.
감히
으아!
소녀의 이름을.
으아, 리중작 불러. 아! 오!
내가 책 읽을 땐 방해하지 말라고.
아, 아이씨.
제이드.
아, 부정 탔어.
다 모아버릴 거야.
아씨. 엘다인 사도 연성카드. 과연 우로스는 뜰 것인가? 여기서 뽑는 것만 영 점 육 퍼센트 픽업은 다른 데는 다 영 점 삼 퍼센트. 야. 아이, 스킵이다. 뭘까요?
굳은 의지로
와! 오, 씨!
우로스. 길 끝에서 나를 기다리는 건 무엇일까?
우로스님, 어, 너무 멋져. 너무 사랑스러워. 너무 멋져. 최고야. 뭔 프로그램이야? 어? 왕디 때 못 뽑은 걸 지금 보상받네. 스킵 뜨면은 안 나온 거라며. 잘 나오는데? 아, 스킵 누르고 그 뒤에 스킵이 안 떠야 된다고? 그런 거였어? 난 또 마음 편하게 아홉 번 더 할게요. 마음 편하게 아홉 번 더 할게요. 자, 어떻게 뽑을 거냐? 어, 일단은 여기 과연 여기서 엘다인이 나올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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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, 야, 야, 에, 해? 아, 이거 캠 새끼가 이거 마이크 잡아가지고 아, 이상하다 했다.
어?
어, 샤샤다.
텀블러가 힐데.
우울은 인정이지. 어사이드 삼성까지 찍었는데 또 우울이네?
들 준비는 되셨나요?
야, 왜 어사이드 다 올린 애들만 나와?
쭉쭉 남기지 말고 마지막.
어?
큰일에는 큰 써야지.
아! <laughs> 씨.
이름하여!
태그! 새로 나온 놈들이 잘 나와.
필요한 게 있어? 내가 만들어줄게.
오! 그래, 너 잘 나왔다.
내 이름은?
음, 오르도 써보고 싶거든요?
나 같은 발명가에게 포기란 없다고.
어. 울 잘 나오네. 스윙!
굳은 의지로 나의 길을 걷는다.
와!
나, 우로스.
길 끝에서 나를 기다리는 건 무엇일까?
이야! Oh my god! 야, 이거 진짜 뜨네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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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건 했어? 영춘이? 아, 근데 운을 여기다 써버리는 건 좀 아쉽긴 하네. 영웅 티그가 나왔어야 되는데. 그럼 바로 영웅 티그 주시죠.
아, 음.
어우, 씨, 놀랐네, 씨. 또 수인 떠가지고. 아, 끝났어요. 야! <laughs> 이백팔 장을 써가지고 없었던 시저 떴고요. 이제 새로 나온 애들 몇 명 딱 떠주고 우로스가 떴어요. 어떻게 보면 열 장 손해 아니냐고? 떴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. 네? 어, 다음은 삼성 특급 모집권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주는 거죠? 쏜다! 빨빨빨빨빨 수인 수인 수인. 어!
긴 대화보단 칼을 겨뤄보는 게 빠르죠.
아, 나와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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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와주세요. 나와주세요. 너무 최악인데? 그래도 슈로는 건졌네. 자, 조곡은 모집권 다 있죠? 우로스 있죠? 티그 영웅 있죠? 스윙! 스윙!
뭐야 뭐야?
아!
버터 이름은요?
아! 스윙! 아!
미지의 세계를 향해 오늘도 한 걸음씩 제 시작!
아! 수인이 너무 많아요. 어, 그래요. 이번에는 오르는 건졌네요. 자, 다음은 초특별 모집권. 스윙!
빵집 주인이라고 개슈르.
아이씨! 대슈르. 자, 다음은 럭키 모집권. 이렇게 나오는데 엘다인이 없는 것 같다? 엘다인 없어! 헐, 나 이거 처음 알았네. 이거 문양 왜 있는 거야? 세계수 도장 없애든가 아니면은 엘다인을 넣든가. 다음! 자, 광기사도 모집권인데 만약에 여기서 영웅티그가 두 번 나온다. 그럼 개씨비드. 자, 과연 여기서는 영웅티그가 뜰 것인가? 이십 장 발사! 스윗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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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윗!
결투 관람 아네트 끝내주는 심판 여기 등장.
꺼져! 아, 꺼지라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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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아이씨, 보낼 뻔했네. 어? 따봉! 스윗! 스윗!
대구구
아! 스윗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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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늙은 유령 꺼져.
쉐이드.
아! 그래요. 이건 메인이 아니죠. 약간 돈가스 먹기 전에 먹는 스프 같은 느낌. 음, 시덥잖은 쓰레기들이요. 세 번이나 떠 쳐 뜨고 앉아있네 이거. 자, 이제 메인 디시로 들어갑시다.
영웅의 검이다. 어? 다이아 캐서 만들어왔어. 나도 힘쓸 수 있음. 좋았어. 나와야 된다. 자, 사백육십, 어, 사백구십 장, 그리고 무료 오만 사천. 가자! 나와! 어, 나와! 어? 어? 어, 이 새끼들. 뒤질래? 어!
검은 잠자리면 충분해.
아!
나는 내가 왔다. 소중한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.
아싸! 아, 오케이! 야, 역시 검 들어주니까 아주 그냥, 어? 나 시합하고 싶어서 안 다녔구나. 이야! 아이!
시간을 타고
어! 슉!
역사란 시간을 타고 전투의 설계사.
아이씨! 아! 뉴요크도 안 된 놈이! 이거 어디 안전이라고? 자, 티그 영웅. 어? 티그 영웅. 아이씨!
장사꾼은 누구 편이든 될 수 있지.
꺼져! 야, 영춘! 너 어디 갔어? 나와! 아이씨!
장사꾼은 누구 편이든 될 수 있.
아! 티그 나왔죠?
검은 잠자리면 충분해.
찌야!
나는
아!
티가! 내가 왔다.
찌야!
소중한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.
어! 티그 딱 나왔죠? 삼백 법에 딱 나왔죠?
똑똑한 걸로 네 몸을 이길 수 없지.
아! 아, 왜 대장 대신 나왔어? 어! 이거는 나왔다. 응? 빠카이!
루나티엄을 위해
빠카이!
그것도
죽고 싶어? 나 다이아몬드 검 있어. 어? 사백칠십! 에이. 어! 하!
설계사.
하!
검은 잠자리면 충분해.
하!
나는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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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새끼, 아이고 아이고 내 새끼. 삼백칠십오. 영티그 세 번 나왔습니다. 야, 이거, 야, 이거 영물이네. 어? 이어싸까지는 삼십 장 남죠? 일단은 이어싸 목적으로 하고요. 그 다음에 우로스를 뽑을 거예요.
시스트!
이씨, 이불 장사꾼 새끼.
뭐 하나 사시려고요?
아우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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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말씀만 하세요.
너의 진정한 힘을 보여줘. 오!
검은 한 자루면 충분해.
하!
나는 티그! 내가 왔다!
어, 어, 씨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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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리.
소중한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!
어, 뭐, 뭐, 뭐. 디그 이어사는 일단 확정. 어, 만세, 만세, 만만세. 오백사십 뽑. 아, 쌀 것 같아. 자, 신앙심 천칠백 개 달성. 자, 우로스 다시 이제 십 뽑부터 가는 거죠? 와! 이십오. 야! 아이. 삼십 간다. 짜!
굳은 의지로 나만의 길을 걷는다.
아!
나, 우로스.
짜!
길 끝에서 나를 기다리는 건 무엇일까?
아! 예. 자, 얘는 아까 아까 그 모집권에서 십 번 나왔, 나왔었기 때문에 네 번만 뽑으면 돼요. 네 번 바로 뽑지? 어? 가자! 오! 오! 바로 고! 영춘아!
굳은 의지로 나만의 길을 걷는다. 나,
아!
우로스.
야!
길 끝에
팔십, 구십, 백! 어? 오! 오!
너 호텔입니까?
아유, 씨.
굳은 의지. 우로스. 길 끝에서 나를 기다리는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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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백뽑에 이게 백사 우로스다 이 말입니다. 네. Oh my god. Oh my god. 와, 이, 이거 아, 연속으로 나왔어. 연속으로. 와, 끈, 안 끊기고 연속으로 나왔어. 두 번 더 먹으면 어싸 이성. 이제 그만 나와도 되겠다고? <laughs> 이 어싸는 뽑아야 되지 않겠어? 백사십! 와, 찌르니까 그냥 팍팍 나오는구만 그냥. 아이,
다이아몬드보다 단
인류 기업인과 만날 수 있다니 너 똑바로 하는 게 좋을걸?
짜, 에이씨. 대장님 이어서 아니니까 봐준다. 고드름 싸움 할 거야. 어? 백육십. 흐아! 하! 우로스. 힛!
장사꾼은 누구 편이든 될 수 있죠.
아이씨, 이브랄놈 진짜. 자, 이백 뽑.
긴 대화 걸어보는 게 빠르죠.
아! 끼!
내 이름은 고독한 발걸음 끝에 영
으, 이백오십! 오! 헷!
굳은 의지로 걷는다. 나
사백십! 오!
굳은 의지로 영혼의 길을 걷는다.
아!
나 이로써 길 끝에서 나를 기다리는 건 무엇일까?
아! 와! 미친 게임! 갓게임, 대갓게임, 씹갓게임. 어, 글로벌 흥해라. 에피드 영원하라. 와, 에피드 방향에다 절해야겠다, 씨.
날 이해해주는구나.
자, 나머지는 디가 한번 해볼까요? 아! 오백사십 이어서 오백오십으로. 아직이다. 오백육십! 아이! 오백칠십! 아이야!
이제 여긴 내 영역이야.
하지만 희망의 끈을 놓지 않는다. 오백팔십! 오백구십!
검은 한 자루면 충분해.
채!
소중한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!
티그야! 제자. 어, 마음에 검이 있구나. 어, 오, 오백구십. 이게 뭔 일이야, 뭐냐? 어? 뭔 일이야, 이게? 프로그램 아니에요. 예? 사도들을 향한 마음이 프로그램입니다. 예? 이게 신앙이지. 뭐 그냥 가볍게 두 번 더 할까? 이백십? 어?
일류니 이곳에 등장!
아!
소생은 모모!
아, 마지막에는 닌자가 제 목숨을 끊었다는 아주 해피엔딩이네요. 그때 닌자 하나 탔다. 왕디 때 씨 천이백 뽑아가지고 씨 하나 처먹은 건 씨 이제 보상받네 씨발. 어, 어, 쌍다인 강도가 내 친구가 되었어요. 후. 자, 일단은 티그는 백이십오 개, 우로스는 백십오 개. 이거 신앙심을 한번 보고 삼백 개씩이니까 일곱 번 바꿀 수 있네. 와, 많이 쌓긴 했네. 한 번, 두 번. 자, 이렇게 하고. 야, 엘시드 오랜만에 쓴다.
괜찮아 오늘은 뭐
열 개. 구매! 와우! 자, 이렇게 되면 티그는 어싸 삼 달성. 우! 예! 한 번, 두 번, 세 번! 아! 발현!
이 기운은
역시 영웅에겐 걸맞는 검이 있어야지.
야, 그렇지. 어? 영웅에게 걸맞는 무기가 있어야지, 안 그래? 음, 나도 동감해. 성난 군중들은 어떻게 달릴 것인가? 버트한테 한번 부탁할까요? 한숨 자고 일어나면 기분 좋아지니까. 우!
더 많은 소중함을 기필코 지켜나가겠어.
야, 지켜나가자. 아, 빛나는 거 봐. 삐까번쩍하구만. 아, 발현!
이 기운은 내 마음속 한 구석에 무언가가 신경 쓰여.
<laughs> 사악하군, 우로스. 아, 업사이드 이성?
뭐, 동전하는 게 나쁜 건 아닐지도.
얘들도 지금, 어? 기뻐하잖아, 지금. 응? 행복해요. 어, 어, 어우, 진 다 빠지네.